충성! 안녕하세요, 공구차차차입니다. 날씨가 더워지기 시작하면서 풀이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습니다. 올해도 여김없이 예초와의 전쟁을 선포하게 되었는데, 저번 주엔 저희 채널에서 나리온에서 출시된 42V 충전 예초기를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예초기 날을 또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매년 소개시켜 드리는 꼬마대장의 더블커터 다들 알고 계시죠? 칼날과 줄날을 합쳐서 동시에 예초를 하게 되면서 엄청난 절삭력으로 예초 시간을 2배 이상 줄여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예초기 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올해도 여김없이 꼬마대장 더블커터가 더욱 편하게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요. 사실 제가 먼저 사용을 해봤는데 진짜 초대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초 작업이 어떻게 이렇게 편해질 수가 있지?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 예초에 관심 있으신 분들 모두 정말 후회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오늘도 많은 분들께 무료 체험 및 나눔 이벤트도 진행할 예정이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꼬마대장 더블커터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 국내 최초로 이도날과 나일론 줄날을 합쳐서 사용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초 시에 위쪽은 칼날이 먼저 베고 땅 쪽은 줄날이 깔끔하게 정리를 해버리는 방식입니다. 이로 인해서 줄날과 칼날의 장점을 모두 사용하여 초보자분들도 누구나 쉽게 예초를 할 수 있고, 예초 중에 막힘없이 쭉쭉 나가기 때문에 예초 시간이 2배 이상 빨라진다고 느껴지는 편이죠. 사실상 더블커터의 성능은 이미 증명됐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2024년 꼬마대장 더블커터에서 크게 바뀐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나일론 커터의 몸체 부분입니다. 이렇게 몸통이 투명한 재질로 변경이 되었는데, 이 나일론 커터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 안쪽에 나일론 줄날을 넣을 때 은근히 이게 잘 들어가질 않습니다. 이건 투명해서 안쪽이 살짝 보이는 편이라 줄날을 넣는 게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 게다가 예초를 하시다가 이 안쪽에 있는 줄날이 어느 정도 남았는지 확인이 가능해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추가 구성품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 바로 이 꼬마대장 이 빙글빙글 롤러라는 제품입니다. 나일론 커터의 바닥에 닿는 이 헤드 부분을 교체할 수 있는 부품인데요. 일단 교체를 해보고 사용을 해보니까 이 제품이 왜 이름이 빙글빙글 롤러인지 알 수 있겠더라고요.
혹시 눈치채셨나요? 일반적으로 예초를 할 때 이 바닥 쪽, 이 나일론 커터 헤드 부분이 땅에 부딪히거나 닿게 되면 아무래도 이 플라스틱 재질이다 보니 닳게 되고 심한 경우에는 파손이 되어 나일론 커터 자체를 다시 구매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예초를 할 때 살짝 힘을 줘서 들고 최대한 땅에 닿지 않게 작업을 하기 때문에 더 힘이 들게 되죠. 하지만 저는 영상과 같이 바닥에 닿은 상태로 예초를 하였습니다. 이 빙글빙글 롤러는 이중 회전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이 고정 헤드와는 별개로 윗부분이 자유자재로 돌아가는 방식입니다. 실제로 시멘트나 콘크리트 바닥에 일반 나일론 커터 헤드를 사용해서 바닥에 닿게 되면 회전 방향을 따라 같이 움직여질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이 빙글빙글 롤러를 장착하면 이렇게 안정적으로 컨트롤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예초를 할 때도 땅바닥에 닿은 상태에서 계속 예초를 해봐도 힘이 훨씬 들지 않고 초보자분들도 쉽게 예초를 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내구성도 궁금해서 예초 작업을 촬영 후에 확인을 한번 해봤는데 이 정도로 거의 닳지 않고 튼튼한 재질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 이거야말로 최고의 아이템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유의하셔야 될 점은 이 빙글빙글 롤러가 꼬마대장 나일론 커터에만 호환이 가능한 제품이니 그 부분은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꼬마대장 더블 커터는 기존과 동일하게 10,000원 후반대 시장에 유통이 되고 있고, 추가 구성품인 빙글빙글 롤러는 5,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저는 예초와의 전쟁을 승리하기 위해 정말 괜찮은 투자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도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 꼬마대장 더블 커터를 무료 체험 나눔 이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꼬마대장 더블 커터 한 세트와 이 빙글빙글 롤러 한 개까지 포함해서 풀세트로 무려 50분께 무료 체험 나눔 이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나눔 이벤트 신청 방법은 영상 제목 하단에 링크를 클릭한 뒤 신청해 주시고, 꼭 신청해 주신 후에 유튜브 영상 댓글을 남겨주셔야 추첨이 되시니 신청 완료 라는 말이 들어간 댓글을 꼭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이상 공구차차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